안녕하세요. Body114입니다. 운동 전에 스트레칭을 잘 하셨나요? 이제 운동을 시작해 볼까요? 오늘은 하체에 대한 운동입니다. 체계적인 운동으로 하체를 탄력 있는 근육으로 만드시면 하체 비만을 해결하실 수 있어요. 트레이너 선생님의 주의사항을 잘 들으시고 영상을 보시면서 잘 따라 해보세요.
네, 안녕하십니까. 김진영 트레이너입니다. 네, 이번에 배워보실 동작은 바벨 스쿼트 동작이 되겠습니다. 말 그대로 바벨, 긴 바죠. 긴 바를 이용한 스쿼트 동작인데요. 아무래도 이제 중량감, 무게감을 느낄 수 있는 스쿼트 동작이 되겠습니다. 물론 빈 바로 하실 수도 있지만 차차 익숙해지시면 무거운 중량을 얹어서 다리에 보다 많은 자극을 줄 수 있는 운동입니다. 하체 근육이 신체에서 가장 큰 근육이기 때문에 가장 큰 중량을 들어올릴 수 있는 파워를 가지고 있죠. 그리고 특히 바를 등에 얹으실 때 보호구를 착용하시는 경우가 있습니다. 네, 바에다가 그 스폰지를 끼우시는 경우에 신체에 대한 자극이 좀 둔해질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스쿼트 동작을 올바로 하는 데 있어서 시간도 많이 걸리고 회원님들이 그 스폰지로 된 보호대 때문에 그 자극이 정확하게 느껴지질 않아요. 되도록이면 처음부터 배우실 때 스폰지 바 없이 바로 발을 등에 대는 연습을 하셔서 익숙해지시는 것이 스쿼트 동작을 빨리 배우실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. 네, 바벨을 우리가 손에 들었지만 체중 스쿼트를 할 때 동작과 똑같습니다. 몸통에 힘을 주고 허리를 곧게 유지한 다음에 무릎이 앞으로 나가지 않도록 굽혀주는 동작이죠.
네, 이 바가 무거운 분들은 나무 막대를 이용해서 자세를 연습하실 수가 있습니다. 네, 역시 초보 단계에서는 나무 바로 연습하시다가 익숙해져서 체중을 커버할 수 있으면 바로 옮기고 바에서 또 중량을 하나하나씩 올려가는 그런 단계적인 운동 방법이 필요합니다. 이 스쿼트 동작은 선수들도 아주 힘들어하는 운동이죠. 따라서 정확하게 내 체력에 맞게 스쿼트 동작을 하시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.
와우, 오늘 힘드셨죠? 이제 회원님이 혼자 5세트 반복해보세요. 물론 영상을 다시 보시면서 하셔도 됩니다. 파이팅!